발이 간지럼을 잘 타는 이유는? 발이 간지럼을 잘 타는 이유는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. 주된 이유는 발에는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해 신경이 매우 밀집되어 있으며 이 신경들이 간지럽거나 가벼운 촉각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. 간지럼을 느끼는 데에는 몇 가지 주요 요인이 있습니다. 신경 밀집도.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다른 부위보다 많은 수의 신경 종말이 있습니다. 이 신경 종말들은 촉감, 온도, 압력 등 다양한 감각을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이 신경 종말들이 자극받을 때 우리는 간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보호 반응. 간지럼은 본질적으로 우리 몸의 방어 메커니즘의 일부입니다. 간지럼을 느끼는 것은 무해한 자극에 대한 반응일 수 있지만 이는 또한 피부를 기어다니는 곤충이나 다른 잠재적인 위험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. 발은 신체에서 지면에 직접 접촉하는 부분이므로 이러한 보호 반응이 더 발달했을 수 있습니다. 사회적 및 심리적 요인. 간지럼은 또한 사회적 상호작용과 심리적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의해 간지럼을 태워질 때 더 강한 반응을 보일 수 있으며 이는 특히 발과 같이 민감한 부위에서 더욱 그렇습니다. 습관과 예민성. 개인의 간지럼에 대한 예민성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며 이는 유전적 요인, 개인의 건강 상태, 심지어는 습관이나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간지럼을 타는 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반응 이상의 것을 의미할 수 있으며 우리 몸이 외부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의 복잡한 예입니다.